언제부터인가 요즘 우리 젊은 청년들이 직장 생활하면서 듣는 말 중에 하나가 너 아직도 교회 다니니? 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교회가 다 잘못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과의 연결 부분에 일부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저는 지금이야말로 우리 기독교가 다시 한번 탈바꿈을 시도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탈바꿈을 시도해야 할까요? 나무는 그 열매로 안다라는 법칙은 그야말로 만고불변의 진리인 것입니다. 다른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접붙임을 할 때 가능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못된 열매는 반드시 못된 나무에서 나는 것이고 좋은 열매는 반드시 좋은 나무에서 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전에는 별로 종자가 좋지 않았지만 예수님을 만나서 접붙임을 통해 좋은 나무가 되어야 합니다. 좋은 나무가 있으면 그곳에는 좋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사람다움을 보지 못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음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오죽하면 나훈아라는 가수가 대중가요를 통해서 소크라테스에게 테스형, 세상은 왜 이래, 왜 이리 힘들어, 사랑은 또 왜 이래, 이렇게 테스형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론은 답이 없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주의 영이신 성령님이 믿는 자에게 임하심으로 사랑을 실천함으로 영혼을 구원하고 세상을 구원하는 데 쓰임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해답은 사랑이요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진실로 예수님의 제자로서 손색이 없는지는 평소에 그 입에서 나오는 선한 말로 알 수 있고 그 입에서 나오는 선한 말로 인정을 받습니다. 평소에 얼마만큼 믿음의 말을 하는지, 긍정적이고 생산적인 마인드를 가졌는지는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보면 믿음의 온도, 사랑의 온도를 알 수 있고, 믿음의 온도는 성령을 통하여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나오는 입술의 열매로 세상을 살아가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은 그럴듯하게 하는데 행실로 나타나지 않는 사람은 위선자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먼저 내 입에서 선한 열매가 반드시 나타나야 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반드시 행실로도 나타나는 그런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기초입니다. 기초는 땅속으로 짓기 때문에 겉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신앙의 기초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기둥 밑에 궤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지은 집이나 별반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문제가 생겨보면 깊이 파서 반석 위에 주추를 놓은 사람과 그냥 흙 위에 지은 사람은 하늘과 땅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기초 위에 신앙생활하고 있느냐에 따른 차이는 이 세상에서 살 동안에만 벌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차이는 주님이 재림하시는 마지막 날에 벌어진다는 거예요. 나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좋은 나무인지 못된 나무인지, 내 입술의 열매가 선한지 약한지, 말씀을 품고 살았는지 아니면 그냥 세상 시류에 휩쓸려 살았는지 자신을 점검하면서 다시 한번 기둥 밑에 괴는 신앙의 주추를 두들겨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